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텔리안테크가 유상증자 결정 공시를 내렸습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고 주요 일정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십이월 달에 매수를 해서 어, 꽤 재미를 봤던 종목인데, 그때도 제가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긍정적인 어, 비율을 영상으로 담겼었죠. 남았었죠. 한 사 개월 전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기업의 이제 펀더멘털이라든지 기업의 이제 재무제표 분석을 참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링크 더보기에 어, 넣을, 넣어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저는 지금 인텔리안테크에 대한 어, 주식은 다 이제 처분을 해서 뭐 수익 실현을 한 거죠. 이제 갖고 있진 않지만 워낙에 좋게 보도, 보고 있던 섹터고 관심을 갖고 있던 기업이기 때문에 주요 공시 또 빠르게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죠. 특징은 초과 청약이 가능하다는 것과 신주 인수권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 두 가지 뒤에서 계속 설명을 이어나갈 거고요. 운영자금, 채무 상환 자금인데 뭐 자금 조달의 목적만 놓고 보면은 그렇게 좋은 목적은 아니지만, 특히 이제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단순히 뭐 그렇게만 놓고 뭐 부정적으로만 보기에는 조금 또 제 한계가 있죠. 뭐 이게 다 뭐 공식처럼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니까. 글쎄 뭐 기업의 이제 가치와 기업의 이제 펀더멘털을 바탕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여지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지난 영상 한번 뭐 한 삼 개월 전, 사 개월 전 영상이긴 하지만 기업의 가치 측면에서는 크게 달라진 게 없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유상증자는 주주들에게는 기본적으로는 악재죠. 왜냐하면 늘어나는 주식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지금 늘어나는 신주의 비율이 약 십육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럼 이론적으로는 주가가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으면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조정을 받으면 어, 이 신주에 대한 희석되는 리스크가 해지가 됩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까지는 조정을 안 받고, 어, 특히 이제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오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뭐 이렇게, 어, 시장 흐름을 또 지켜보는 경우가 많긴 한데, 전체적인 유상증자의 신주 비율만 놓고 보면 그렇게 많은 비율은 아니에요. 뭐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정도면 그렇게 신주를 많이 늘린다 정도는 아니고, 어, 지금 이 공시가 금요일 장 마감 후에 나왔는지, 예, 뭐 정확하진 않은데 그랬을 것 같긴 합니다. 뭐 주가가 그렇게 많이 조정을 받지 않은 것으로 봐서는 뭐 불가피하게 월요일 개장을 하게 되면 주가가 조금 뭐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뭐, 뭐 빠르게 대처를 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뭐 오늘 영상을 좀 보시면서 어떻게 기업 가치를 판단하시는, 어, 상황에 따라서는 뭐 추가 매수를 하시던지 뭐 물량을 더 늘리시던지 하는 방법으로 조금 대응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유상증자 일정은 기업 사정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으니까, 어, 업데이트 되거나 수정되는 내용 한번 꾸준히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뭐 일반적으로는 유상증자 후 단기적인 주가 흐름에 있어서는 신주 발행 비율에 따라서 조정을 받는데 이게 십육 퍼센트 정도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론적으로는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뭐 기업의 펀더멘털 가치에 따라서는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는, 어, 좌우된다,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유상증자가 상장하는 그런 날에는, 어, 이제 유상증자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시장에 물량이 많이 풀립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주가 조정은 그때는 어느 정도, 어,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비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증권신고서도 같이 올렸으니까 주요 일정 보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게 신주 배정 기준일이죠. 신주 배정 기준일이 여기 있습니다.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네, 오월 이십육일이 신주 배정 기준일이니까 하루 전 이십오일은 권리락일이 되고요. 권리락 하루 전 이십사일까지 주식을 매수, 보유하신 분들은 인텔리안테크의 유상증자를 먼저 참여할 수 있는 구주주 자격이 되시는 거고, 이때까지 보유하시거나, 어, 매입하신 분들은 신주 인수권을 또 받게 되는 자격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어, 이십사일 기점은 오후 여섯 시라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뭐 시간의 거래라든지 이십사일 오전에 팔고 오후에 사셔도 무방합니다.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에 내가 주식을 보유하셨다면 그 구주주 자격이 되시는 겁니다. 어, 이십오일은 권리락이라고 말씀드렸죠. 권리락일에는 주식을 팔아도 유상증자 받는 자격이 되십니다. 반대로 이십오일부터 주식을 매수하신 분들은 유상증자 먼저 참여할 수 있는 신주 인수권을 받게 되는 그런 구주주 자격은 받지 못합니다. 또한 이십오일에는 주가가 조정을 받죠. 기준 주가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유증으로 인해서 늘어나는 신주만큼 그 희석분이 반영이 돼서 주가를 조정시키는 건데요. 이게 얼마나 떨어질지 뭐 계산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거는 어 제가 이제 별도로 영상을 만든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개략적인 내용은 늘어나는 주식수만큼 희석된다 라고 보시면 좋고, 이 전날 정도 되면 공시가 나올 겁니다. 그 공시 가격으로 기준 주가가 조정될 테고요. 보통 이때와 이때 가격 차이가 생기죠. 더 낮아지니까 갑자기 싸 보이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를 이제 우리가 권리락 효과라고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희석되는 게 십칠 퍼센트 정도니까 그 정도 더 싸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권리락 이렇게 일정이 오월 이십오일로 확인이 되죠. 그렇다면 구주주 자격이 되시는 분들이 인텔리안테크의 어, 신주 유상증자를 얼마나 살 수 있나 이제 살펴보면요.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가 영 점 일육육육 등등등입니다. 따라서 요거를 곱하기 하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여기에 내가 기존에 백 주를 갖고 계셨다. 그러면 받게 되는 신주 인수권은 열여섯 주를 받게 되는 거고, 그리고 아까 신주 인수권과 더불어 초과 청약이 가능한 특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초과 청약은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이 주를 더 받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헷갈리시는 게 보유 주식의 영 점 이 주가 아니고요. 받게 되는 신주 인수권의 영 점 이 주입니다. 요거 요거 곱하기 하면 삼 점 이가 되죠. 마찬가지로 신주 인수권과 초과 청약 일 주 미만은 다 절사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점 육칠도 그냥 십육 주 받게 되는 거고, 초과 청약해서 나오는 삼 점 이도 그냥 세 주를 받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백 주를 들고 계셨다면 총 열세 주의 신주 인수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어, 참고로 초과 청약은 반드시 받는다는 뜻은 아니고요. 구주주 자격으로 뭐 이렇게 청약을, 신주 인수권을 받게 되지만 나머지 초과 청약분은 뭐 실권주라든지 단수주가 발생했을 경우 받을 수도 있다라는 뜻이죠. 근데 만약 내가 신주 인수권으로 초과 청약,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참여하겠다 하신 분들은 당연히 초과 청약까지, 어, 고려해서 준비하시는 게 유리하겠죠. 이게 왜 유리하냐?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는 신주를 할인해서, 어, 이제 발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주식을 갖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기존 주가, 기준 주가 대비 이십 퍼센트를 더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먼저 배정받은 거니까, 인텔리안테크의 미래 가능성을 좋게 봐서 내가 들고 있는 주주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지분을 늘리거나 또는 물려있는 분들이시라면 적극적으로 유상증자를 참여해서 뭐 이렇게 물타기 전략을 하실 수도 있는 기회가 되실 수도 있고요. 그런데 뭐 이렇게 보지 않는 분들도 계시죠. 인텔리안테크를 좋게 보고 있지만 내가 구주주 자격은 되지만 유상증자에 참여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 중요한 게요. 요거를 신주인수권을 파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신주인수권 상장 및 거래 기간이 오 거래일 동안 이루어지는데요. 구주주 자격이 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오월 이십사일 오후 여섯 시를 기점으로 주식을 보유, 매수하신 분들은 구주주 자격이 되시는 거고, 그 특징은 신주 인수권을 받게 된다. 이 신주 인수권이라는 것은 유월 이십일 날 되면 구주주 자격이 되시는 분들 계좌에 인텔리안테크 뭐뭐뭐 R, 알파벳입니다. R이라는 이름으로 신주 인수권이 생겨요. 이 생기는 신주 인수권을 갖고 내가 유상증자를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갖고 계시면 되고, 하지만 유상증자에 참여하고 싶진 않아, 그런 분들은 이때 받으신 신주인수권을 파셔야 됩니다. 즉, 내가 유상증자 자격이 되지만 지분을 더 늘리고 싶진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받게 되는 신주인수권을 이 거래일 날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상증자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 신주인수권을 갖고 계셔야 구주주 청약일 날 청약하실 수가 있고, 청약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이때 파셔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걸 왜 팔아야 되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까 권리락일 날 기준주가로 주가가 조정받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집니다. 내 계좌에 마이너스 손실이 잡히는 거예요. 즉, 늘어난 주식수만큼 희석된 기업의 가치를 반영을 해야 되는데 그때 내가 손실 볼 수 있는 부분을 어느 정도 만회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갑자기 권리부 종가, 권리부 종가에서 권리락으로 이렇게 기준주가가 떨어지면서 이때 희석된 기업의 가치를 이 내가 신주 인수권으로 보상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이 신주 인수권을 이때 적극적으로 매도를 해서 받-, 받으신 손실분을 어느 정도 만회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신주 인수권 거래가 처음이신 분들은 제가 요거 관련해서 영상을 또 별도로 만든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고, 어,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때는 딱 오 영업일만 거래가 됩니다. 이 기간만 영업이 되고 이때는 거래를 하실 수가 없어요. 이십칠 일, 그러니까 이십육 일 전에 다 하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어, 일반 주식 거래하시듯 쉽게 거래하실 수가 있지만 가장 거래량이 많은 건 유월 이십일입니다. 첫째 날. 그러니까 이때는 이때 육십 일 날 많이 하시면 되고, 가격이 대체적으로 마지막에 갈수록 더 싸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신주인수권 가격 얼마에 팔아야 되냐 고민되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유상증자 확정가액의 삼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수준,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유상증자 확정가액을 보시면 유상증자 확정가액은 유월 삼십일 날, 칠월 삼일 날 알 수가 있죠. 근데 우리는 신주인수권 거래는 그 전에 하게 됩니다. 따라서 신주인수권 확정가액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은 이 간단한 산식에 의해서 유상증자 일 차 발행가액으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일 차 발행가액은 오월 삼일 날 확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최종 확정가액을 결정하는 방법 또한 일 차와 이 차 중 가장 낮은 가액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뒤에 단서 조항이 있긴 하지만 이때는, 어, 인텔리안테크 그 주가 갑자기 급등할 경우에 적용되는 아주 예외 조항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 일 차와 이 차 중 낮은 가액으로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주인수권 거래일 전에 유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발행가액인 일 차 발행가액을 통해서 신주 인수가격을 모르지만 유상증자 일 차 발행가액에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붙여서 인텔리안테크의 현재 주가, 그러니까 본주가 되겠죠. 현재 주가를 비교해 보면 어느 정도 신주인수권 가격이 이제 산출이 되실 거고요. 예전에 이걸 너무 헐값에 던지거나 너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래서 어 이제 저는 이런 부분에 이제 초과 청약을 많이 공약도 했었는데 이제 이제 이렇게 좀 너무 터무니없이 던지는 분들이 좀 없어야겠죠. 어, 신주인수권 거래가 처음이신 분들은 더 더보기에 있는 영상 좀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신주인수권 거래는 이제 상한가, 하한가 거래 제한폭이 없고요. 시간외 거래에서는 거래가 안 되고 정규 거래 시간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주문가로만 또 거래하실 수가 있고요. 등등 뭐 다 디테일한 내용들 한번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구주주분들이 나는 청약을 받을 거야 라고 하신 분들은 이거 이때 팔지 말고 갖고 계셔서 이때 청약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제 기준 구주주도 초과 청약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렇게 했음에도 새롭게 발행되는 주식을 모두 처리하지 못한다면 실권주 일반 공모로 진행이 됩니다. 이거는 아무나 청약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일반 공모로 칠월 십일에서 시월 십일일 이틀 동안 진행이 되고요. 어, 이때도 청약 공모가 어, 충분히 소화가 안 된다면 대표 주관사인 한국투자증권이 자기 계산으로 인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추가 수수료, 잔액 인수 금액의 수수료를 좀 보시면은 좀 좋은데요. 이 뜻은 인텔리안테크가 이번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신주를 발행을 하는데 이게 구주주로도 소화가 안 되고 일반 공모로도 소화가 안 되면 그 남은 주식은 대표 주관사가 처리를 자기 계산으로 인수를 한다는 뜻입니다. 돈 주고 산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때는 수수료가 조금 비싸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오 퍼센트로 잡혔는데 이 오 퍼센트는 일반적인 수수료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수준이에요. 보통 일, 유상증자의 어, 이런 잔액 수수료는 십오 퍼센트가 대부분이고 많은 경우는 더 높고요. 그런데 오 퍼센트는 그렇게 높은 수치가 아닙니다. 따라서 대표 주관사가 인텔리안테크의 이번 유상증자 리스크를 그렇게 높고 보-, 높게 보고 있지는 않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여지기도 하고, 반대로는 어, 대표 주관사는 일반 투자자들보다는 오 퍼센트 저렴하게 신주를 더 살 수 있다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수수료가 더 높다면 빠르게 시장의 물량을 출회할 수도 있겠죠. 뭐 그런 개념으로 좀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어, 사실 늘어나는 신주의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어, 구주주에서 제가 보기에는, 어, 모두 소화를 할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서 최대 주주의 유상증자 참여 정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는 성상엽님과 이대주주 인텔리안 시스템즈가 받게 되는, 어, 유상증자 예정 주식수가 지금 삼십이만 삼천 주하고 또 하나 십이만 주를 배정받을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여기에 약 삼십 퍼센트 수준만 청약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뭐 성상엽 최대 주주분과 인텔리안 시스템, 그러니까 뭐 이대 주주겠죠. 각각 삼십 퍼센트 수준만 청약을 한다는 예정이죠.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는 실권주가 발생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주주배정 후 일, 어, 실권주 일반 공모 방식은 최대 주주도 자기 돈으로 주식을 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현금을 쌓아놓고 있지 않는 이상 이 현금 조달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뭐 블록딜 형태로 미리 주식을 좀 처분하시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실권주 일반 공모로 본인이 받게 될 신주인수권을 거래하고, 그리고 일반 공모 기간에 이제 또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최대주주 분들께서도 자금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서 팔아서 그 돈으로 뭐 일부 일반 공모 청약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 많은 물량 백 퍼센트를 또 동일하게 비율로 청약을 못 하겠지만 일정 부분 어 이렇게 만회하는 수준에서 그렇게 전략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이번 인텔리안테크 최대 주주와 이대 주주는 어 신주 배정 기준일 이후부터 신주 인수권 상장 거래 전까지의 블록딜로 처리를 할 것이다. 그러니까 블록딜이라는 것은 시장에 던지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할인을 줘서 거래자한테 이제 넘긴다는 뜻이겠죠. 어, 그래서 좀 이렇게, 이렇게 자금을 좀 마련할 것이다. 이렇게 자금을 마련을 해서 궁극적으로 삼십 퍼센트의 수준의 유상증자를 참여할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특이한 점은 최대 주주의 이제 와이프가 되시는 분 같은데, 이분들도 어, 지금 보시게 되면 갖고 계신 주식수의 절반은 다 매각을 할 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청약도 하지 않을 거라고 하시네요. 와이프분께서는 그렇고, 또한 특수관계자 한 분은 어, 지금 이번에 신주인수권 증서를 팔 것이다 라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주주 청약을 뭐 하실, 구주주 청약으로는 안 할 거고 일반 공모로는 뭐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그거에 대한 확실한 뭐 내용은 없는 것 같고, 일단은 받게 되는 신주 인수권 증서는 팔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어, 최대 주주를 비롯한, 어, 특관인 분들이 적극적으로 유상증자에 참여하는 모습은 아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어느 정도 방어하는 수준에서 성상엽 분은, 성상엽 최대주주분은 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청약하는 모습이 지금 확인됐고요. 그렇게 놓고 보면은 최대주주와 이대주주 지분율이 결국에는 십육 퍼센트와 육 점 사 퍼센트로 이제 조정이 되는 것이죠.
어, 최대 주주는 약 사 점 사칠 퍼센트 포인트가 하락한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상증자를 할 때 참여하기 위해서, 어, 주담보 대출을 받은 게 있는데 이렇게 쭉 있죠. 어, 이번에, 이번에 좀 블록딜을 하면서, 어, 삼십 퍼센트를 소화하고 남은 금액은 이 금액의 일부를 상환하겠다라고 이렇게 공시를 또 하고 있고요. 사실 이거 외에는 뭐 씨비라든지 비더블유 등 메자닌 증권이 현재 남아있지 않다고 공시를 했고, 스톡옵션도 뭐 십만 주 정도가 있고, 어, 아, 여기서 뭐 얼마 안 내, 없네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전체 발행 주식에서 일 퍼센트밖에 해당이 안 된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희석될 가능성이, 희석, 주식이 늘어날 수 있는 수준이 일 점 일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또 이렇게 코멘트를 해놨습니다. 우리 사주도, 어, 지금 배정을 먼저 해놨네요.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뭐 이렇게 우선 배정을 좀 해놨습니다. 참고로 우리 사주는 법적 한도가 최대 이십 퍼센트니까 그렇게 많은 비중을, 어, 잡아놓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사주는 요즘 뭐 매력이 없어서 다들 안 하는 분위기긴 한데도 이렇게 좀 배정을 좀 했네요. 우리 사주 물량이 오십사만 주고 뭐 예상 지금 발행가액이 육만 사천칠백 원이죠. 이거 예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예시예요. 어, 일단은 육만 사천칠백 원이면 한 삼십오억 정도가 되죠. 직원의 수가 한 사백삼십육 명 정도 되면 일 인당 얼만가요? 뭐 대략 일 인당 한 천만 원이 안 되죠. 한 팔백, 구백 정도 되는 거, 팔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크게 무리 없이 뭐 소화를 할 것 같고요. 네, 현재 기준의 예정 발행가액은 육만 사천칠백 원이지만 이건 예시입니다. 이제 확정가액이 결정되기까지 주가가 오르면 오르는 대로 내리면 내리는 대로 이십 퍼센트의 할인율로 조정이 됩니다. 이제 거래량하고 주가랑 산술평균에서 계산을 하고요. 유상증자가 상장하는 예정일은 칠월 이십칠일이죠. 이틀 전 칠월 이십오일에는 먼저 받게 되는 신주를 대상으로 권리 공매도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때 먼저 이렇게 처분하실 분들은 이때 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네, 인텔리안테크 유상증자 결정 공시 내용, 실권주 일반 공모 내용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